네, 우리 국민의 평균 수명이 늘어나면서 노후 대비에 대한 필요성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부터 재테크 타임 시간에는 새로이 고득성 스탠다드 차터드 은행 이사와 함께 노후 대비를 위한 다섯 가지 원칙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 보니까 이제 노후 준비와 관련해 베스트셀러 작가이시기도 하던데 사실 뭐 노후 대비는 누구나 다 공감하고 또 잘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지만 막연한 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재테크의 측면에서 어떤 조언들을 좀 해주실 수가 있을까요?
예, 노후 준비가 쉽지 않죠. 아, 그래서 실제로 국민연금에 의하면은 어, 노인 평균적으로 생활비가 한 백팔십칠만 원 정도 필요하다는 통계 자료가 있습니다.
네.
예.
이 백팔십칠만 원이 우리가 젊었을 때는 월평균이죠.
월평균. 네.
백팔십칠만 원, 아, 최소한 백팔십칠만 원이 필요하다는 건데, 아, 젊었을 때는 그다지 이렇게 큰 금액은 아닌 것처럼 다가오지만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이 된 경우에는 상당히 큰 금액으로 다가온다고 말씀을 하세요.
예.
근데 사실 요즘 같은 경우는 초저금리 시대에는 어, 노후 준비를 하기가 사실 쉽지 않은 게 사실이거든요. 그러니까 십억을 예금한다고 해도 월 한 백만 원 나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예.
그럼 이백만 원 정도 나오게 하려면 이십억을 저금해야 된다는 건데
그렇죠.
어렵죠.
실제로 서민들이 하기 어렵다는 말씀이죠.
예.
그랬을 때 우리가 해야 될 거는 그런 것 같습니다. 뭐 몇 억을 만들어서 노후를 준비하겠다, 그렇게 생각하시기보다는 매달 꼬박꼬박 나올 수 있는 연금을 만드는 식으로 해서 우리가 하나씩 노후 준비를 해나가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근데 그 연금 나오게 하는 것도 쉽지는 않아 보여서요. <laughs> 뭐 구체적인 방법이 있을까요?
예, 그래서 우리가 연금 나오는 것도 쉽지 않은데 실제로 쉽지 않은 것도 하지 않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예.
그래서 기본부터 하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뭐 펀드도 할 수 있고 예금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금융상품을 할 수 있지만 국가에서 보장하고 국가에서 이렇게 하라고 권장하는 그런 것들부터 기본적인 것부터 하시는 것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챙겨야 된다.
그런 것 중에 하나가 국민연금이 될 수가 있겠고요.
네.
그 다음에 주택연금이 될 수가 있습니다. 실제 국민연금 통계에 의하면 이천십오 년도 국민연금 가입자들 중에서 이십 년 이상 불입하신 분들이 국민연금을 받아가시는 액수를 보니까 팔십칠만 원을 평균적으로 받아가신다고 합니다.
예.
국민연금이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도입됐으니까 이십칠 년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십 년 이상 가입자가 팔십칠만 원을 받다는 말씀이고요. 그럼 팔십칠만 원이면 어떻습니까? 지금 짭짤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매달 팔십칠만 원이 나오는데 그것마저도 준비하지 못하신 분들은 거기에서 사각지대에 놓여서 국민연금을 못 받고 계시는 거죠.
네.
예.
이처럼, 어, 기본적인 사항부터 준비해서 나가시는 것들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 다음에 주택연금은, 어, 또 고려하실 지금 현재 육십 세 이상 노인에 대해서 국가에서, 어, 집을 어떻게 활용할지에 대해서 지금 생각하는 방안 중에 하나가 주택연금입니다.
네.
그러니까 주택연금도 잘 고려해 보시는 것이 필요하다는 말씀이죠.
예.
네. 어, 조금 더 자세히 말씀을 이제 들을게요. 그러니까 일단 있는 거부터 잘 챙겨라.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는데 국민연금은 좀 설명을 들었고 주택연금을 활용하는 방법은 좀 더 구체적으로 좀 설명해 주세요.
예, 국민연금을 활용해서 기본적인 기초적인 아, 우리가 생활비를 마련할 수 있다면 주택연금은 우리나라 대부분의 뭐 사십 대 이상 생각해 보시면 대부분의 자산을 열심히 모았는데 집 한 채가 대부분입니다.
집, 저 집에 깔고
뭐 내 집을 가져야 되겠다는 생각들은 다
그렇죠.
앉아있는.
있으니까요.
예.
예.
그래서 자산의 구성을 보시면 거의 팔십 퍼센트가 집이라는 말씀이죠.
예.
네.
예. 그러면 그 집을 활용하지 못하면 노후에 답이 없다는 말씀이기도 하거든요. 실제로 그래서 국민연금 이외에 주택연금 같은 경우에는 삼억짜리 집을 칠십 세 어르신이 아, 맡겼다고 생각했을 때 얼마를 받을 수 있을지를 본다면 한 구십칠만 원 정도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구십칠만 원이면 상당한 금액 아닙니까?
네.
그렇죠? 오억짜리 집을 맡기시면 칠십 세 어르신이 백육십이만 원을 받을 수 있어요. 그렇다면 국민연금에다가 이러한 주택연금을 포함해서 노후 설계를 하신다면 어, 그래도 어느 정도 안정적인 노후를 설계하실 수 있다는 말씀이고요. 그런데 주택연금은 또 한 가지 우리가 좀 꺼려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상속에 대한 그런 부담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그래도 집 한 채는 남겨놔야 되는 거 아니냐.
예.
그래서, 어, 집을 그냥 싸들고 계세요. 주택연금 가입하러 가셨다가도 주저하시다가 가입을 못 하시고 그냥 오시는 경우가 많다는 말씀인데요. 우리가 상속에 대한 생각을 바꿀 필요가 있고 돈을 쓰고, 어, 노후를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에 대한 그런 기본적인 생각부터 우리가 바꿔나가는 것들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리고 그 노후 대비하다 보면 그 퇴직금을 이제 일단 많이 받게 되면 그걸로 좀 어떻게 뭐 사업을 한다든지 뭘 굴려볼까 뭐 이런 생각들을 하시게 되거든요. 근데 이건 뭐 괜찮은 방법인가요?
네네네. 그래서 그 다음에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퇴직금입니다.
예.
그러니까 샐러리맨들이 우리나라에서 이제 한 사천만 인구 중에서 사천만 경제활동 인구 중에서 샐러리맨이 한 천오백만 정도 된다고 보는데요. 상당수를 차지하는 거지 않습니까?
예.
이 천오백만 명의 샐러리맨들이 저축을 거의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근데 실제로 저축을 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월급의 십이분의 일만큼이 퇴직금으로 적립이 되도록 국가에서 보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퇴직금 제도죠.
예.
그러니까 십이분의 일이기 때문에 팔 점 삼 퍼센트를 이미 저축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방송을 들으시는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분들 같은 경우는 그 저축하고 있는 팔 점 삼 퍼센트가 지금 쌓이고 있는데 그 쌓이고 있는 돈을 잘 활용하시는 것들이 필요하다고 보이고요.
그렇죠.
그래서 근데 지금 뭐 오십 대, 육십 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각하시겠죠. 중간 정산으로 다 써버렸다. 예, 그것 때문에 나온 제도가 바로 퇴직연금 제도입니다. 중간에 써버리지 못하고 일단 연금으로 받아서 노후를 대비하라는 제도가 퇴직연금이거든요.
예.
그래서 일단 먼저 포인트가 첫 번째는 팔 점 삼 퍼센트 저축하는 것들을 젊으신 분들은 잘 활용해라. 두 번째 포인트는, 어, 지금 목돈을 지금 요즘에 뭐 명퇴다 뭐 해가지고 목돈을 받으시잖아요. 그 목돈을 받으실 때 그냥 퇴직금으로 받으시면 쓰실 용도가 생깁니다. 자녀가 결혼한다든지 또는 뭐 사업을 갑자기 해야 된다든지 그러면 노후 자금이 없어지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권장해드리고 싶은 거는 이거는 퇴직연금 계좌로 받으셔서 음. 활용하시는 것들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퇴직연금 계좌로 받으시면 세금을 내지, 일단 세금을 내지 않습니다. 이연시킬 수가 있고요. 또한 아이알피 계좌를 활용하시면 세금 내야 될 세금의 삼십 퍼센트를 절세할 수 있어서 큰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예. 자, 오늘 저희가 더 듣고 싶은 내용이 많은데 시간이 제한되어 있어서 여기까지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뭐 계속 들어보죠. 자,
네.
네, 알찬 정보 부탁드려요.
고득성 이사님 감사합니다. 자, 오늘 뉴스는 여기서 인사를 드려야 되겠습니다. 어, 오늘 하루 잘 보내시고요. 저희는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